앱으로 주문받은 음식을 배달 오토바이 대신 로봇에 담습니다. 사람의 걸음걸이와 비슷한 속도로 열심히 달리는 배달 로봇.
지금은 배달 중이에요. 잠시 지나갈게요.
주문자를 만나 무사히 음식을 전달합니다.
이제 실외도 제가 어느 정도 테스트가 됐기 때문에 일단 제 로봇으로 뭐 건물 안이든 아니면 바깥에서도 주문하셨던 것들을 받을 수 있는 시대가 곧 오지 않을까라고 기대하고 있습니다.
배달 로봇은 호텔에도 등장했습니다. 물이나 수건 등 필요한 물품을 AI 스피커에 얘기하면 로봇이 객실로 가져다 줍니다. 뷔페 명코너에서는 요리사 대신 요리하는 로봇이 사람들을 맞이합니다. 재료를 끓는 물에 데친 뒤 다시 그릇에 담고 국물까지 부어주며 완벽하게 맡은 일을 해냅니다. 건설 현장에서는 운전석에 사람이 없이 비어있는 상태로 중장비들이 자연스럽게 작업을 이어갑니다. 인공지능 등 각종 기술을 통해 세계 최초로 모든 것을 무인화 자동화한 미래의 모습인데 2025년 상용화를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농협 하나로마트 신촌점. 소비자가 카메라에 얼굴을 갖다 대자 체온 측정과 함께 문이 열립니다. 이곳은 농협이 국내 최초로 자체 개발한 인공지능 무인 매장 AI 스토어입니다. 다양한 물건을 장바구니에 담으면 점포 천장과 선반 등에 설치된 수십 대의 카메라가 이를 인식해 자동으로 쇼핑 목록이 만들어집니다. 딥러닝 기술을 활용한 겁니다. 이제 결제를 해볼까요? 계산원도 없고 상품마다 일일이 바코드를 찍을 필요도 없습니다. 출구 앞에 서면 쇼핑 목록이 키오스크, 무인 단말기에 바로 뜹니다. 계산을 해야 문이 열리는 시스템이라 상품 도난을 걱정할 필요도 없습니다. 농협이 새롭게 선보이는 AI 스토어는 미국 아마존의 인공지능 무인 매장 아마존고와 유사한 기술을 국내 최초로 자체 개발한 겁니다.
아마존이 지난 6월 인수한 스타트업 죽스가 첫 자율주행 택시인 로보택시를 공개했습니다.
Oui, je suis vraiment prête.
완전 자율주행 전기차로 운전석이 없고 4명의 승객이 2명씩 마주보는 형태로 설계됐습니다.
The world's first ground-up, purpose-built autonomous electric vehicle. Autonomous driving is hard because you have to get hundreds, not thousands of things right at the very same time.
차량 모서리 4곳에 카메라와 레이더를 설치해 사각지대를 없앴고 양방향 주행이 가능해 좁은 공간에서도 방향 전환이 쉽습니다.
But if you do all of that, it actually feels pretty easy.
한 번 충전으로 16시간을 주행할 수 있고 시간당 최대 속도는 75마일, 120km에 달합니다.
My favorite part of the vehicle design is that every time I'm in that vehicle, I actually don't think about driving. I'm being transported. It's magical.
또한 아마존이 일부 화물 운송에 자율주행 트럭을 활용하고 있다며 죽스의 자율주행 차량이 아마존의 물류 배송에 투입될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Even though we're trying a whole bunch of stuff in a dense urban environment, after about 10 or 20 seconds, it just feels like the most natural thing you've ever experienced. It is.
이에 앞서 구글의 자회사 웨이모는 지난 5일 세계 최초로 로보택시 서비스를 상용화했습니다. 제너럴 모터스 자회사 크루즈는 내년부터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합니다. 테슬라도 가까운 시일 내에 로보택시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돼 자율주행 택시의 경쟁 속도가 빨라질 것으로 보입니다.